안녕하십니까. 수원의 중앙매매단지 더킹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아반떼 에이디 실매물 전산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이고요. 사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. 차량 매매가격은 천사백이고요. 어, 차량 검정색, 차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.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워낙에 잘해서 운행을 잘한 듯 합니다. 썬루프도 있고요. 어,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스마트키, 가죽 시트, 전동접이 이렇게 있는 차량이고요. 어, 크루즈 컨트롤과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차량이고요. 보조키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시트 열선과 핸들 열선, 또한 자동 에어컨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옵션이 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어, 성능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성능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월 사만 사천 킬로미터고요. 어, 사고 여부는 운전석 휀다 하나 단순, 이렇게 단순 무사고로 책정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어, 자기진단에서 누유나 불량 이런 거 하나도 없는 상태로 성능을 맞춰진 거고요. 이건 성능 점검장에서 성능을 보면서 체크를 한 것, 한 차량입니다. 또한 자동차 계약일로부터 한 달 삼십 일 이천 킬로미터 에이에스 가능한 차량이고요. 신차 에이에스도 아직 나-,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니까요. 어, 이러한 차량은 저희 사무실에 동급 매물이 여러 대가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이것으로 아반떼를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